안녕하세요, G곤드래입니다. 자, 이번 소개할 게임 Bitcoin vs Brain이라는 게임이에요. 아, 과연 이 비트코인과 뇌는 무슨 뭔 상관이길래 게임의 소재가 됐을까요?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운데 이런 애가 있고 비트코인을 쏘지, 뇌에게. 얘네들이 뇌야, 뇌. 뇌. 얘는, 얘는 뭔지 모르겠어. 저 뭐야 저거. 근데 이게 자동 발사되는 게 아니고 마우스를 눌러줘야 돼. 아, 너무 어렵죠. 마우스를 이렇게 계속 누르려면은 힘들단 말이야. 그죠? 그래서 어, 일단은 죽고요. 이렇게 죽었는데 내가 이 영상을 두 번이나 녹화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. 뭐냐면 어, 마우스 매크로 프로그램을 내가 깔았거든. <laughs> 근데 매크로를 깔고 지금처럼 이렇게 게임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하다가 마우스가 이 화면 밖으로 나가버렸네. 이렇게. 그러면서 막 뭐 이것저것 오만 가지를 막 누르다 보니까 막 엣지만, 엣지 브라우저만 뭐 한, 한 이삼십 개 열린 것 같고, 뭐 크롬, 크롬 브라우저면 뭐며 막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. 그래서 그것들 지금 정리하고 다시 하느라 영상까지 다 날려먹어서 다시 찍게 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자, 지금 쟤네들이 저렇게 나오고 있는데 매크로! 쉽게 쉽게 해야죠. 그죠? 어우, 깨끗해. 오! 또, 또, 또 마우스가 <laughs> 바깥으로 나가서, 예, 뒤질 뻔. 아니, 뒤지는 건 문제가 아닌데 막 엄한 게 실행되고 막 무슨 세팅이나 이런 게 날아갈까봐. 아까도 저는 이제 오비에스를 쓰는데 설정이나 이런 것도 날려먹을까봐 조금 식겁했어요.
뭐 그건 그렇고, 어, 이 게임은 오늘인가 어젠가요? 그 스팀에 신규로 올라온 게임인데, 놀라운 사실은, 이 게임의 아주 놀라운 사실은 이게 유료라는 거. 예, 무료 게임 아니에요. 유료 게임이에요. 단돈 얼마가 됐든 유료라는 거. 아주 놀랍지 않습니까? 저는 아주 놀랍답니다. 예. 그리고 도대체 이 눈깔 달린 뇌는 비트코인하고 무슨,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? 저도 뭐 주식은 하고, 하고 있지만, 주식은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안 해봤어요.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겠고 관심도 없고, 지금 하는 주식만으로도 어, 벅차고, 뭐 아무튼 그러합니다. 그러해요. 근데 제가 그 Bitcoin vs Brain, 이 게임 이름이죠. 이거하고 도대체 뇌하고 뭔 상관인가 이제 구글에 검색을 해봤는데, 의외로, 의외로 비트코인과 뇌, 뇌와 관련된 이미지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뭐 이 게임 제작자는 어떤 의도에서 비트코인과 뇌를 갖다가 게임을 <laughs> 만-, 만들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, 목구멍까지 올라오네요. 뭐가? 욕이. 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? 영상을 지금 녹화하다가 이게 마우스가 이 화면, 화면 밖으로 이렇게, 이렇게 나, 나가버리면서 오만 가지가 막 다 실행이 되면서 영상까지 날려먹었다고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녹화하고 있는 중인데, 아, 두 번 할라니 아주 뒤지겠네요 진짜. 아, 죽겠네. 죽겠네요. 아. 자, 비트코인으로 뇌들의 공격을 막는 게임 Bitcoin vs Brain 이었고요.
뭐, 아, 전에 제가 요 얼마 전에 했던 게임 중에 진화, 진화 관련된 게임이 있었죠. 셀 투 시, 뭐였지? 시, Singularity, Cell to Singularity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Evolution Never Ends 라는 게임이었죠. 근데 그 게임도 어차피 포인트를 모으려면은 이렇게 광클로 포인트를 얻어야 되는, 그냥 맨 땅에다가 그냥 막 이렇게 눌러서 포인트를 모아야 되는, 그렇게 모인 포인트로 뭐 이렇게 진화와 관련된 트리를 해금을 해서, 그래서 단계별로 이제 점점 점점 진화해 간다는 뭐 그런 게임이었는데, 뭐 그거는 그래도 좀 뭔가 교육적이라, 교육적이기라도 했지. 얜 뭐냐고. 응? 욕이, 욕을 안 할 수가 있냐고. 아, 제가 스팀, 스팀의 기생을 뭐 그렇게 오래 한 건 아닙니다만, 오버창, 오버창크였나? 게임 이름이? 그 오버창크라는 게임 이후로, 아, 또 뭐 하나 있었는데, 무슨 뭐 캐릭터가 돼지야, 돼지하고 무슨 뭐 막 격투 게임 같은 그런 거였는데, 아, 또 있었다 참. 뭐죠? 그 여자, 대머리 여자 나오는 무슨 <laughs> 격투 게임, 그것도 격투 게임이었네. 뭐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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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터였, 파이터였는데, 와이프 파이터였나? 아닌데, 무슨 무슨 파이터였지? 암튼 걔네들과 진짜 삐까삐까할 정도의 똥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진짜 개쓰레기다 이거. 야, 이러고 어떻게 돈 받을 생각을 했지? 걔네들은 무료, 무료, 무료이기라도 했지. 야, 어떻게 이따구로 만들고 돈 받을 생각을 했을까? 참 진짜 의문이네요. 이러니 제작자를 욕을 안 할 수가 없겠죠? 근데 저는 욕은 하지는 않을 거예요. 나는 착한 사람이니까.
아니, 스-, 스테이지, 스테이지 좀 뭐 모양이라도 좀 바꿔주든가. 지금 계속 똑같은. 근데 저건 뭐지? 지금 하트를, 하트를 먹으면, 어우, 야, 오, 또 나갔어, 마우스. 오비에스, 오비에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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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요, 아니요 눌러야 돼. 아니요, 아니요. 아, 네. 야, 그 와중에 안 죽었다? 아, 아, 죽었네. 아, 예. 자, 이렇게 제가 간절히 바란 게임이 <laughs> 끝났네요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Bitcoin vs Brain 이라는 게임이었고요. 여러분들은 꼭 걸으세요. 그래서 어, 이 게임을 무려 십 분이나 했네요. 네, 아주 놀랍네요. 그래서 어, 저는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고 그냥 가서 지티에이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표지를 꼭 기억하셨다가 꼭 걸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 고맙습니다.